평화와 조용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자상을 만들어낼 때 이 조각이 깨어져 나가는 것처럼 몹시 힘든 아픔의 과정이 우리의 삶 속에 있습니다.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원치 않는 곳으로 안내될 수도 있고요. 생각지도 않는 그 부름을 받을 수도 있고요. 몸에 맞지 않는 일에 요청을 받을 수도 있고요. 정말 모험을 좋아하는 우리의 삶 속에 지루한 시간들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자기의 삶을 고백하는데 내가 젊어서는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뛰뛰고 원하는 대로 갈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어서는 내가 원치 않는 곳에 이르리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삶에서부터 주님이 원하는 삶으로 향하는 것이 신앙의 성숙입니다.
아멘.
지도자는 자신이 뭔가를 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자유롭게 활동하실 수 있도록 공간을 내어드리고 내 뜻을 접어드리고 그리고 내 시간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동시에 진정한 지도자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도록 허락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어리석은 불순종의 삶에서 자유와 기쁨과 평화와 그리고 사랑이 넘치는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고 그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도록 허락해 줘야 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지도자는 찾아가는 자입니다. Wounded Healer라고 하는 상처 입은 치유자라고 하는 책을 헨리 나운이 천구백육십 년대 썼는데 여기에 세 가지 이야기가 앞에 소개되고 있어요. 도망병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중에 하나가 어느 날 이 마을에 도망병이 왔어요. 마을 사람들이 지도자의, 이 교회의 지도자의 그 지도를 잘 받아서 나그네 된 자와 헐벗은 자와 궁핍한 자를 잘 섬기고 손대접하는 것을 훈련받았어요. 도망병에게 거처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얼마 있지 않아서 군인들이 들이닥쳤습니다. 도망병을 내놔라. 이 사람들은 지도자의 가르침에 따라 그리 할 수가 없었습니다. 군인들이 온 마을을 뒤지고 또 뒤졌는데 도망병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마지막에 이 군인들이 와가지고는 내일 아침까지 도망병을 내놓지 않으면 이 마을을 다 불살라버리겠다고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이 지도자에게, 이 목회자에게 모든 대답의 그 책임을 일임하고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밤새 몸부림치며 기도하는데 평소에는 그렇게 기도의 응답을 해주신 하나님이 그날 밤은 나타나질 않습니다. 아무리 몸부림쳐도 나타나질 않아요. 기도하고 또 기도하다가 마침내는 하나님 앞에 강짜를 놓게 되죠. 제가 성경 말씀을 피겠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 말씀에 말씀하시는 바에 따라서 그것이 주님의 말씀인 것을 믿고 그대로 행하겠습니다. 새벽쯤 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었더니 한 생명이 여러 사람의 생명을 위하여 죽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그리고 그 말씀에 믿어지진 않았는데 그 말씀을 마음 가운데 우겨넣기 시작한 거예요. 주님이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멘. 이 말씀이 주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아멘. 그리고 새벽녘이 지나고 아침이 되었을 때에 마을 사람들과 군인들이 다시 찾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지난밤에 있었던 얘기를 해주고 그리고 군인들에게 도망병을 내어주었습니다. 이상하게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우리에게 위대한 지도자를 줬다고, 영적 지도자를 줬다고 너무너무 환호하면서 우리를 살려줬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탁월한 지도자를 줬다고 하고 마을회관으로 축하하기 위해서 돌아갔는데 이분은 마음이 편치 않은 거예요. 그래서 무릎을 꿇었어요. 제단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순간적으로 지난밤에는 나타나시지 않던 하나님께서, 그리고는 첫 마디가 얘야, 내가 오늘 메시아를 넘겨주었구나. 화들짝 놀라서 뭐라고요? 제가 지난밤에 성경 말씀 읽었잖아요. 제가 지난밤에 기도를 했잖아요. 제가 몸부림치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응답해달라고 기도했잖아요. 그때에 주의 음성이 마음 가운데 들렸습니다. 너가 잠시 기도하는 것을 멈추고 잠시 성경 말씀 읽는 것을 멈추고 지난밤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도망병을 한 번만 방문했더라면 너는 그 도망병의 눈 속에서 메시아를 만났을 것이다. 비유로 주신 말씀이죠.
오늘 우리가 잠시 교회 안에 머무는 우리만의 이 시간을 잠시 멈추고 이 땅에서 소리를 잃어버린 사람들, 고통당하는 사람들, 억울한 사람들, 우리의 사랑을 필요하는 사람들을 한 번만 우리가 만났더라면, 그들을 한 번만 방문했더라면 우리는 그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들과의 눈맞춤을 통해서 우리는 그곳에 계신 주님을 만났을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유혹을 받습니다. 돌이 떡이 되게 할 사람이야. 우리는 끊임없이 유혹을 받습니다. 내가 성전에서 뛰어내리면 천사가 와서 나를 받쳐줄 거야. 우리는 끊임없이 유혹을 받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내 앞에 와서 무릎을 꿇게 할 수 있는 힘 있는 지혜로운 능력 있는 사람이야. 유혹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내가 약했을 때, 지위가 낮았을 때보다 지위가 높아질수록, 그리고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어질수록 이 유혹은 점점 점점 더 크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예수님은 인기 있을 때도 있었고 버림을 받은 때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우리와 같은 인생의 굴곡을 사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삶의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 내가 누구냐라고 하는 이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사셨습니다.
아멘.
사람들이 다 자기를 떠나가서, 제자들이 다 배반하며 예수님을 떠나가서도 하나님은 떠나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사셨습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성공과 인기와 힘이 매력적인 해결인 듯 보이지만 성공과 힘과 인기가 떠나가면 우리는 자기 거부, 자기 부인, 자기 파멸이라고 하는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내가 누구인 것을 잊어버리는 이 자기 거부는 영적 삶에 있어서 최고의 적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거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고 하는 이 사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고귀한 사실을 부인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고백해 봅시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받은 딸입니다.
어떠한 삶의 상황이 와도, 어떠한 고난이 와도, 어떠한 역경이 와도, 어떠한 좌절이 와도 정말 내 주변이 다 우겨싸임을 당한 모든 마귀들이 다 일어나 나를 삼킬 것처럼 달려들어도 어둠의 그 깊은 심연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딸이야.
아멘.
나는 누구도 나를 건드릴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하나님의 자녀야.
아멘.
이 궁극적인 자기 고백, 자기 정체성, 내가 누구냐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이 고백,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터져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가끔 지도자들은 이래야 한다라는 강박의 유혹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 과정을 거쳐야 되고, 이 정책을 꼭 실현해야 되고, 이 그룹이 꼭 살아나야 되고, 이 관계는 꼭 내가 책임져야 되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욕망을 채우고 싶은 그런 유혹을 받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런 욕망은 절대로 채워질 수가 없어요. 이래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유혹입니다. 한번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가, 우리가 생을 살면서 이래야만 하는 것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미국 사람들은 이래야만 하는 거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세금을 내야 하고, 그리고 그 나머지 또 하나예요. 세금 안 내면은 아주 인생이 어, 미국 땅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아주 끝까지 추적해가지고 살 수 없게끔 만들어요. 얼마나 그 법이 엄한지. 그런데 그 나머지 한 하나는 뭘까요? 꼭 이래야만 하는 한 가지. 이거는 피할 수도 없고 피해갈 수도 없는 한 가지가 있어요.
먹고 살아.
그것은 죽는 겁니다.
아.
죽는 것 외에는 모든 것이 가능성이 열려져 있는 거예요.
음.
나는 결석을 해서는 안 된다. 결석할 수도 있는 거예요. 나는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거짓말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또 내가 힘이 없어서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부닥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라고 하는 그 율법적 조항들은 절대적일 수 없어요. 왜? 내가 절대적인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인간이기 때문에, 유한성을 가진 시간과 공간 속에 비투된 던져진 존재이기 때문에 한계를 가지고 있는 우리로서는 이래야 한다라고 하는 어떤 원칙을 끝까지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대체로 이래야 한다라고 하는 원칙이 강한 사람들은 그 뒤에는 깊은 상처가 있기 때문에 그 상처를 딛고 그 상처를 덮으려고 하는 방어 기제의 작용으로서, 반작용으로서 강하게 어떤 원칙을 내세우는 거예요.
아멘.
능력 있는 사람들은 융통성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뭔가를 새롭게 새로운 가능성을 볼 수 있는 힘을 갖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상처로 돌아가서 내 원칙에 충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강박의 유혹에 빠지지 말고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진리를 주장하게 될 때에 우리는 본래적인 우리가 되어가는 진정한 신앙이, 신앙인이 되어가는 여정에 들어설 수 있습니다.
아멘.
어거스틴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하나님께 돌아가기 전까지는 나는 쉼을 얻을 수가 없다. 우리가 아무리 바빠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 있으면 영적인 쉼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시간적으로 아무리 한가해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불안하고 요란하고 그리고 안절부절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둠에 들기 전 빛 가운데 있었습니다. 집을 찾기 전에 이미 우리는 집 안에 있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더듬어 보면 우리가 찾고 있었던 보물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아니, 우리는 이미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셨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은 고귀한 참자기, 핵자기, 진짜 자기, 진짜 내 모습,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딸로서 흔들릴 수도 없는 진정한 내 모습이 이미 내 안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의 존재됨으로 지도력을 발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도자는 네 번째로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가 끊임없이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고요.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고요. 그리고 주님과 늘 대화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쉬지 않고 하라는 기도는 성경에 여러 곳에 나와 있어요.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에도 보면은 바울은 나는 밤낮으로 기도를 하는 가운데 끊임없이 그대를 기억하면서 기도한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로마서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나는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을 생각하며 쉬지 않고 기도한다고 했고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쉬지 않고 기도한다. 이게 쉬지 않고 pray without ceasing, 쉬지 않고, 쉬지 않고 기도하라고 하는 말은 삶으로 기도하라는 말이고 마침내는 죽음도 기도가 되라는 말이에요.
아멘.
죽음도 기도가 되는 말이에요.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 내 삶이 기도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그 위대한 기도예요.
아멘.
그러나 이런 기도도 한번 드려보십시오. 주님, 내가 죽는 순간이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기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내 영혼이 내 육체를 떠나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그 순간 내게 빌려줬던 이 육체에 대해서 고마워하면서 내 존재 전체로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드려드리는 내 삶, 내 이제까지 살아왔던 모든 인생, 시간, 관계, 명예, 내가 살아온 모든 인생 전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로서의 기도. 지금부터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것이 큰 인생의 과제입니다.
아멘. 아멘.
주여, 정말 잘 살고 싶습니다. 정말 잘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안 되죠. 그러니까 주님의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살되 사나 죽으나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죽음의 순간이 주님께 드려지는 기도의 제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 모든 불명예, 내 모든 실수, 내 모든 허물들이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의 은총으로 새롭게 되어져서 온전한 제물 되어서 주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쉬지 않고 기도한다라는 말은 내 삶과 내 죽음까지 내 영생의 모든 과정이 기도가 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기도하되 부르짖어 기도해야 돼요. 부르짖어. 이 부르짖어 기도한다라는 말은 멋있게 기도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문법적으로 이렇게 기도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미사억으로 기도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내 있는 모습 그대로 기도하라는 말이에요. 제가 기도에 대한 자료를 읽다가 보니까 그 피에프 월프라는 분이 걸러지지 않은 기도, 이런 그 기도가 있더라고요. 걸러지지 않은 기도, uncensored prayer. 그러니까 이 걸러지지 않은 기도는 어떤 기도이냐면은 May I hate God? 내가 하나님을 미워할 수 있나요? 이건 정말 내 심정에서, 내 충동에서 나오는 기도예요. 장에서 끌어나오는 기도예요. 너무너무 인생이 힘들 때는 하나님 왜 이렇게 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런 기도 해보셨죠? 음. 얼마나 더 견뎌야 돼요, 하나님? 이런 기도가 나오죠. 그러니까 내 존재가 아주 부서지고 부서지고 힘들어서 견딜 수 없어서 이 속에서부터 끌어나오는 기도, 이것이 부르짖는 기도예요. 하나님 언제까지예요? 이 어둠의 터널은 언제 끝나는 거예요? 왜 나를 간섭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위해서 잘 살려고 했는데 이렇게까지 나를 콩가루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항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가 이것이 uncensored prayer고 부르짖어 하는 기도입니다.
시편 이십일 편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 다윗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왜 나를 버렸어요? 어찌하여 그리 멀리 계셔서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나의 간구를 듣지 아니하십니까? 나의 하나님 언전을 불러도 대답하지 않으시고 밤새도록 부르짖어도 그렇게 모른 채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정말 이러십니까? 이런 기도예요. 시편 칠십칠 편 일 절과 이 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께 소리 높여 부르짖습니다. 부르짖는 이 소리를 들으시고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내가 고난당할 때에 나는 주님을 찾았습니다. 밤새도록 두 손 치켜들고 불러도 언전을 불러도 기도를 올리면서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도 나는 위로를 받기조차 마다하였습니다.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나는 정말 고통스럽고 궁핍스럽습니다. 힘들어 못 살겠어요, 하나님. 이런 기도예요. 이 절규하는 기도, 탄식하는 기도, 장을 정말 그렇게 끊어지게 하는 그런 기도, 목숨을 건 기도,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로서 살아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기도하되 끊임없이 속삭이는 사랑의 대화로서 기도해야 됩니다. 근데 이 모든 기도를 통틀어서 기도는 뭐냐? 하나님을 향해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듣는 겁니다.
아멘.
기도는 듣기예요, 듣기.
아멘.
Contemplation prayer라는 말이 있죠. 관상기도. 하나님의 뜻을 봄으로 듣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뜻을 봄으로 듣는 거예요. 이 기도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말, 우리의 뜻, 이것을 비워서 하나님의 세계가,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거하도록 나를 비워내는 기도예요. 그것이 들음의 기도예요. 기도는 채워가는 게 기도가 아니고 비워가는 게 기도예요.
아멘.
주님, 나를 내려놓습니다. 주님, 나를 비워드립니다. 주님이 좌정하시옵소서.
아멘.
주님이 이곳에 오시옵소서.
아멘.
주님, 나 용서할 수 없습니다.
아멘.
근데 용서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용서는 우리의 영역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능력 주셔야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기도를 할 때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를 내려놓을 때만이 하나님이 내 안에 임하시고 그 사랑이, 원수가 내 안에 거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성경이 참 짓궂어요. 사랑할 만한 사람, 사랑할 만한 사람만 사랑하라 그랬으면 참 예수 믿기가 괜찮겠는데 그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그랬으니까 참 미치겠는 거예요. 어, 저건 구원 못 받을 것 같은데, 내가 봐도 저건 구원 못 받을 것 같은데, 나 같으면 구원 안 시키겠는데, 근데 저 인간도 하나님이 사랑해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의 역설인 거예요.
아멘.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은 그 용납을 못하는 것은 내 마음에 아직도 쓴뿌리가 있고 내 마음에 아직도 상처가 있어서 저 원수를 통해서 나를 사람 만들려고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 신앙의 과제는 저 원수를 용서하고 저 용서를 그, 그 원수를 내 마음 가운데 모시는 이것이 내 신앙의 과제인 거예요. 원수는 증상이에요. 편지예요. 내가 보낸 편지예요. 내가 어렸을 때 당했던 그 아픔이 어쩜 그렇게 닮아서 아직도 나를 괴롭히고 있는지. 그러니까 나를 치유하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예요.
아멘.
한번 따라서 고백합시다. 내게 주신 고통, 내게 주신 원수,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내게 주신 고통, 내게 주신 원수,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게 성경의 역설입니다. 그 사람을 담아야만이, 그 사람을 내, 그 사람을 위해서 내 마음을 비워서 품을 수 있어야만이 내가 새로워진다라고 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아멘.
따라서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학습도 필요하고 훈련도 필요한 거예요. 그냥 내가 마음 내키는 대로 주여 주시옵소서, 이게 기도가 아니에요. 이건 너무나 쉬워. 내 욕망을 채우는 거는 일 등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아들 서울대학 가게 해주시옵소서. 아, 우리 아들이 정말 세상에서 멋진 아름다운 여인을 만나게 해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는 아무나 할 수 있어요. 그건 불교인도 돼요.
음.
어, 불교인들 폄하해서가 아니고 모든 사람이 그런 기도는 할 수 있어요. 예수 안 믿어도 그런 거는 기도, 그런 기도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의 기도는 뭐냐면 내가 품을 수 없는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내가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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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낮아져서 마침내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세상을 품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기도인 겁니다.
아멘.
기도를 하되 시간을 정해놓고 하세요. 장소를 정해놓고 하세요. 일주일의 시간을 보면 기도가 잘 되는 시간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정말 기도가 잘 되는 장소가 있어요. 저도 제가 출석하고 있는 교회의 어느 장소가 저한테 기도가 정말 잘 돼요. 놀라운 것은 거기에 딱 서기만 하면 벌써 주님이 딱 나타나셔서 그래, 눈앞에 나타나요. 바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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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 해도 내 마음이 다 쏟아지고, 그렇죠 주님? 네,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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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특별하게 기도 안 해도 돼요. 알았어요. 네, 그렇게 할게요. 아, 주님이 그렇게 원하시죠? 네.
우리, 우리, 우리만이 통하는 그 장소, 우리만이 가진 그 특별한 시간, 모든 순간에 기도할 수 있어야 되지만 특별한 시간을 만드시고 모든 곳에서 기도할 수 있지만 특별한 장소를, 여러분에게 특별한 장소를 한번 가져보세요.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영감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기도, 어, 지도자는 편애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편애. 성경은 모든 사람들을 위한 책이에요. 누구나 다 구원받는 길을 주께서 열어놓으셨습니다. 물론 이 칼빈주의자들과 그 웨슬리안들, 감리교도들 사이에는 큰 논쟁이 있었어요. 칼빈주의자들은